그때 부동산 샀던 사람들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집값이 계속 오르던 그 시절. 남들 다 사니까 집값 계속 오른다니까 영끌로 대출을 끌어오고 갭투자에 올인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중 상당수는 지금 뉴스를 보며 자신의 미래를 미리 보고 있습니다. 이자 때문에 월급의 절반이 들어오자마자 나가요. 전세 보증금 돌려줄 돈이 없습니다. 실거래가가 이억 삼억씩 빠졌어요. 집이 안 팔리네요. 일 년째 연락이 없어요. 최근 부동산 인터뷰에서 나오는 말들입니다. 정부는 대출 규제를 다시 조이고 있습니다. 전세대출 압박, 담보대출 한도 축소, 디에스알 강화, 이주비 대출 제한까지 이 모든 게 동시에 시작됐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산다. 이 말은 수요를 억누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또 팔고 싶어도 안 팔린다. 이 말은 시장의 매도자만 늘어나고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이자가 감당이 안 된다. 이 말은 영끌에서 버티는 사람들은 죽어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지금 시장은 누구 하나가 잘못해서가 아니라 구조 자체가 문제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출과 전세금으로 집값이 상승했고 정작 이를 받아줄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 고점에 들어간 사람들은 이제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집값은 떨어지고 전세가도 무너지고 공실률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 금리는 내려갈 생각이 없고 대출은 막혔습니다. 일각에선 팔려고 내놔도 문의 자체가 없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어떤 사람은 전세 보증금을 못 돌려줘서 집을 급매로 던졌고 어떤 사람은 대출 이자를 못 버텨 신용대출까지 땡겼다가 카드값으로 망가졌습니다. 심지어 새 아파트가 공매로 반값에 나오는 시대가 왔습니다. 양주, 평택, 속초, 제주 전국 곳곳에서 신축 아파트들이 분양가 대비 사십, 오십 퍼센트 떨어진 가격에 줄줄이 경매 공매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부동산 샀던 사람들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요즘 한국 부동산의 모든 현실을 설명합니다. 지금부터 그 답을 풀어보겠습니다. 민지 씨는 지난 상승장일 때 십이억 사천만 원을 주고 용인 기흥의 아파트를 샀습니다. 대출을 육억 칠천만 원이나 끌어서 과감히 투자했죠. 그때는 집값은 무조건 오른다고 믿었고 영끌도 당연한 것처럼 느껴졌으니까요. 당시만 해도 역세권 아파트는 계속 오르는 분위기였고 구성역은 지티엑스 호재 때문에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이자만 매달 이백오십만 원가량 나가는데 집값은 십억까지 떨어졌습니다. 심지어 비슷한 조건의 매물은 얼마 전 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민지 씨는 본전까지만 오르면 좋겠다며 하소연했습니다. 이런 사례가 지금 전국적으로 넘쳐나고 있습니다. 집을 살 때 대출을 받을 수 없어졌고 규제 지역이 확대되면서 갭투자도 금지됐습니다. 김영호 씨도 남들을 따라서 투자했다가 큰 손해를 보고 있는데요. 그가 투자할 땐 전국의 모든 부동산이 오르고 있었습니다. 아파트 규제가 심해지면서 오피스텔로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요. 영호 씨도 이 기회를 노렸습니다. 십삼억짜리 오피스텔을 대출 칠억 끼고 사기로 했습니다. 현금 육억 가지고 십삼억짜리 부동산을 사는 게 가능했죠. 전세를 줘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계산이었고 거주하다가 오르면 팔고 갈아탈 생각이었습니다.
금리가 낮아서 이자도 부담스럽지 않았죠. 그런데 매수하고 일 년 만에 상황이 나빠지기 시작했습니다. 대출 이자는 매달 빠져나가는데 오피스텔 가격이 구억 오천만 원까지 하락한 겁니다. 조금만 버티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며 계속 버텼지만 오피스텔을 사려는 수요가 줄면서 가격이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일 년 넘게 매물로 내놨는데 매수 문의조차 거의 없었습니다. 영호 씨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부동산은 살 땐 마음대로 살 수 있는데 팔 땐 마음대로 안 되네요. 대출을 많이 껴서 버티기가 너무 힘듭니다. 현재 서울 수도권에는 영호 씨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오피스텔과 빌라, 다가구, 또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아파트보다 더 심각합니다. 대출이나 전세금으로 투자했던 사람들이 집값 하락을 버티기 어려워진 것입니다. 지금처럼 대출 한도를 줄이고 규제 지역을 확대하는 등 규제를 강화하는 시기에는 수요가 줄기 마련입니다. 투자 실패 사례들은 한 지역에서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이번엔 경기 군포에 사는 상윤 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상윤 씨는 사 년 전 군포의 십이억짜리 신축 아파트를 샀습니다. 대출 칠억, 자기 돈 오억으로요. 그때는 금정역은 무조건 뜬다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역 주변 아파트를 망설이지 않고 계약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그 아파트 값이 십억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심지어 최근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도 있습니다. 대출 이자는 월 이백삼십만 원씩 나가는데 집값은 떨어졌고 전세 시세도 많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상윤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이자 내느라 적금도 깼어요. 다시 오르긴 할까 모르겠네요. 이분처럼 고가 아파트에 대출 끼고 들어간 사람들이 고금리와 거래량 감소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올해 세 번의 규제 이후 아파트 거래량이 급격히 줄었습니다. 일부 단지는 매물이 수백 개씩 쌓여 있지만 매수자는 한 명도 없는 상황입니다. 아파트보다 상황이 더 나쁜 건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최종훈 씨는 신도시 역세권의 상가를 분양받았습니다. 십사억에 샀는데 대출을 오십 퍼센트 넘게 받았어요. 원래는 동물병원이 들어와 있어서 월세 수익이 괜찮았지만 이 년 후 연장 계약을 하지 않으면서 공실이 됐습니다. 공실인데 이자는 그대로 나가서 매달 적자만 쌓이고 있습니다. 종훈 씨는 결국 상가를 십사억에 내놨지만 이 년째 매수자가 없습니다. 차라리 손해보고라도 팔까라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소득이 높은 법인 사업자인데도 공실 상가를 버티기는 너무 힘듭니다. 꼬마 빌딩 상황도 좋지 않은데요. 김소정 씨는 지하철 더블 역세권 주변에 이십억짜리 상가 건물을 샀습니다. 대출 십오억을 끌어다 썼는데 공실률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 월세가 이자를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김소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임차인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네요. 자영업자들이 다 힘들어하니 건물이 그냥 빈 껍데기예요. 라고 하소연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다들 부동산은 무조건 오른다는 믿음으로 대출을 많이 끌어다 썼고 시장이 변하면서 그 부담을 감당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상업용 부동산은 공실률 때문에 더 치명적입니다. 아파트는 그래도 주거용이라 임차인을 구할 가능성이 있지만 상업용은 임차인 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실패 스토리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상업용 부동산의 경우 투자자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 왜 이렇게 줄줄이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얽혀 있지만 가장 큰 건 대출 규제와 고금리 기조입니다. 정부가 대출을 제한하면서 고가 아파트나 빌딩을 사려는 수요가 확 줄었습니다. 예전에는 이십억짜리 집 사면서 십억 넘게 대출받는 게 가능했지만 지금은 그게 안 되니까요. 게다가 금리가 낮아지지 않아서 이자 부담이 큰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십억 대출받아서 연 삼 퍼센트 금리면 연간 이자가 삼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금리가 육 퍼센트로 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일 년에 이자만 육천만 원으로 뛰는 겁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매달 나눠서 낸다고 해도 감당하기 쉽지 않습니다. 시장에 매물이 많아야 거래가 활성화되는데 지금은 다들 집값 더 오를 거야 라는 기대감에 집을 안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매수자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출이 막혔고 금리 부담 때문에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거래가 멈춘 상태에서 집주인들만 이자 부담에 허덕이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역세권 건물이면 임차인 걱정 없었지만 지금은 자영업자들이 힘들어지면서 임차인 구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월세 수익이 없는데 이자는 꼬박꼬박 나가니까 집주인들 입장에서는 악몽 같은 상황입니다. 거기에 세금 부담도 무시 못합니다. 최근 세금 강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부가 세금을 올리면 고가 아파트나 빌딩 보유자들 부담이 더 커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십억짜리 아파트의 세금이 일 퍼센트만 올라도 연간 이천만 원을 세금으로 더 내야 합니다. 정말 소득이 탄탄하지 않으면 불가능하죠. 이런 여러 이유들로 대출과 전세금을 이용해서 투자했던 사람들이 가장 먼저 무너지고 있습니다. 건물을 산 분들은 공실률과 거래량 감소로 이중고를 겪고 아파트를 산 분들은 가격 조정과 매수자 부재로 버티기 힘들어합니다. 결국 시장이 공급 부족과 수요 위축으로 불안정해진 것입니다. 부동산은 레버리지를 활용하면 수익이 커질 수 있지만 반대로 리스크도 엄청 큽니다. 십억을 훌쩍 넘는 대출 끼고 부동산을 샀을 때 그 이자 부담은 엄청납니다. 대출은 본인 소득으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만 해야 합니다. 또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린 매매는 위험하다고 봅니다. 부동산은 주식처럼 단기 차익을 노리기 어려운 자산입니다. 사고 팔 때 거래 비용, 세금 다 고려하면 단타로 큰돈 벌기 어렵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거래가 멈춘 시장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시장 흐름을 읽어야 한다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금리가 오르고 대출 규제가 강해진 상황이니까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반대로 시장이 안정화되고 저렴한 매물이 늘어나면 그때 기회를 노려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게 핵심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결국 현금 흐름 싸움입니다. 월세 수익이 안정적이거나 본인 소득으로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공실률 높은 상업용 부동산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아파트를 산 경우도 전세입자 유치와 대출 이자를 미리 계산해야 합니다. 전세금이 떨어지거나 이자가 늘어나면 바로 치명타입니다. 엄청나게 비싼 아파트를 대출로 샀다는 건 더 오를 거라는 믿음 때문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단기적인 차익을 노리기보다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예를 들어 임대 수요가 꾸준한 지역이나 소형 주거용 부동산에 투자한다면 공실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부동산 시장의 전환점이라고 봅니다. 고가 아파트나 상업용 부동산은 당분간 거래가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부가 대출 규제를 풀지 않는 한 매수자가 쉽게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게다가 보유세가 강화되면 고가 부동산 보유자들이 매물을 내놓으면서 공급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격 조정이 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처럼 이자 부담과 공실률 문제로 버티지 못하는 주인들이 늘어나면 시장에 매물이 쌓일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가격이 더 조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부동산은 여전히 매력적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조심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대출이나 전세금에 의존했던 분들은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또 상업용은 공실 문제로 장기 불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금리가 내년까지 고금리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니 이자 부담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부동산 투자만큼 신중해야 하는 것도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셨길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도 투자 계획이 있다면 과도한 대출은 피하시고 시장 흐름을 꼼꼼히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부동산 투자로 성공하거나 실패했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